오늘은 10월 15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요, 결국 멸망했어요입니다. 열왕기하 24장 8절에서 25절 7절 말씀입니다. 느부갓네살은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을 사로잡아갔습니다. 모든 관리와 모든 용사와 모든 기술자와 대장장이들을 데려갔는데 그가 잡아간 사람은 모두 10,000명에 이릅니다. 그 땅에 가장 천한 사람만이 남았습니다. 느부갓네살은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갔을 뿐만 아니라 여호야긴의 어머니와 왕 아내들 그리고 왕의 관리들과 그 땅의 지도자들도 데려갔습니다. 바벨로니아 왕은 군인 7,000명도 사로잡아갔습니다. 그들은 모두 강하고 용감한 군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기술자와 대장장이들 1,000명도 사로잡았습니다. 바빌로니아 왕은 여호야긴을 대신하여 여호야긴의 삼촌 맛다냐를 왕으로 세우고 이름을 시드기야로 고쳤습니다. 말씀을 이해해요. 남유다의 하나님의 사람 무서운 심판이 시작되었어요. 여호야긴이 왕이 된 지 3개월 만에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쳐들어와서 유능한 사람들과 군인들을 모두 포로로 잡아갔어요. 느부갓네살은 여호야긴의 삼촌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우고 바빌로니아를 섬기게 했어요. 하지만 시드기야는 바빌로니아를 향해 반란을 일으키려 했어요. 그러자 느부갓네살은 예루살렘을 2년 동안 포위했어요. 성 안에 갇힌 사람들은 먹을 것이 다 떨어져 고통을 받았어요. 결국 성벽이 뚫리고 말았고 남유다는 하나님에게 계속 죄를 지은 대가로 완전히 망하게 되었어요. 기도하고 실천해요. 하나님, 저희를 항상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